안녕하세요. 줄라이입니다. 오늘은 사십삼 강 나에게 오늘 전화해 주시겠어요? 한번 말해보도록 할게요. Can you는 무슨 말이었나요? Can you? 너는 뭐뭐 할 수 있어? 이러한 뜻이었죠. 그럼 could you는 무슨 뜻일까요? Can의 과거가 could이니까 could you 하면 너는 뭐뭐 할 수 있었어? 라고 해석하면 될까요? 그렇게 해석이 되면 참 좋은데 우리나라 말도 보면 배라고 하면 어떤 게 생각나세요? 우리 신체에 있는 배? 과일 먹는 배? 아니면 우리가 타고 다니는 운송수단인 배? 이렇게 한 단어가 여러 가지 뜻을 가지고 있을 때가 많죠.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영어도 한 단어가 여러 가지 뜻을 가지고 있을 때가 있죠. Could. 우리가 여태껏 배웠던 could는 뭐뭐 할 수 있었어? 뭐뭐 할 수도 있다. 이렇게 배웠었죠. 그런데 오늘의 could you는 뭐뭐 할 수 있었어? 라고 해석하지 않고요. 뭐뭐 해 주시겠어요? 라고 해석합니다. Could you 하면 뭐뭐 해 주시겠어요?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상당히 공손한 표현이고요. 우리말에 존댓말과 반말이 있는 것처럼 could you는 영어의 존댓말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전화하다 call, 나에게 me, 나에게 전화하다 call me, 오늘 today. 그럼 정리해서 말해볼까요? 나에게 오늘 전화해 주시겠어요? Could you call me today? 이렇게 말하면 되겠네요. 너무 간단하죠? 다른 예문도 한번 볼까요? 빌려주시겠어요? Could you lend? 믿어주시겠어요? Could you believe? 와주시겠어요? Could you come? 이렇게 말해주면 되겠네요. 마지막으로 나에게 나중에 전화해 주시겠어요? 하고 말해볼까요? 뭐뭐 해 주시겠어요? Could you? 전화하다 call. 나에게 me. 나중에 later. 정리해서 말해볼게요. 나에게 나중에 전화해 주시겠어요? Could you call me later? 이렇게 말해주면 되겠네요. 정말 간단하죠? 오늘 줄라이의 왕초보 생활 영어는 여기까지입니다. 자주자주 반복해서 봐주시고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